어? 입질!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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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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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우, 힘쓰는 것 봐. 왔어. 으, 왔어. 야, 아, 여기 너 그냥 나오자. 아, 이 새끼. 아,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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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어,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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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두 개 다 걸렸어. 두 개 다 걸렸어. 제대로 걸렸어. 제대로 걸렸어. 아, 잠깐만. 어, 에, 자, 자. 자, 자, 자. 아, 씨, 아, 우와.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어, 겁나 무거워. 우, 겁나 무거워.
오, 런커? 런커? 육십, 육십?
어이씨, 거의 육십 자 된 것 같아. 어우씨. 야, 털지 마라. 털면 나 죽는다. 병원 가야 된다. 연장, 연장. 연장. 아, 됐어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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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빵 봐라, 씨. 이야. 자, 우와, 진격의.